皆さん 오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단어 食べる. 근데 이게 食べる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食う, 食わす. 이 먹을 식자, 밥 식자로 많이 아주 쉽게 알고 있는 이 단어가 일본에서는 食べる 말고도 여기 나온 것처럼 食う. 근데 이 食う라고 딱딱 끊어서 발음하시면 안 되고 く를 길게 발음하셔야 돼요. く, 그 다음에 食わす, 요런 단어들이 있어요. 지금 썸네일로 화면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러 사진 자료와 함께 이 단어가 JLPT N5급이기도 하고 N2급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한자 하나에 레벨이 다른 JLPT의 레벨이 다른. 그런데 공부를 하는데 이거 N2 시험 볼 것도 아니니까 食う는 공부 안 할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각자의 일본어 공부하는 목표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뭐 JLPT 합격이라든가 대학 진학이라든가 뭐 일본에서의 취업이라든가 워홀 갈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일본인들이 일상적으로 생활할 때 사용되는 단어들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익혀야 일본 가서 우리나라 사람들하고만 지낼 거예요. 예, 제가 대학 다닐 때 교환학생으로 일본에 갔는데 그냥 우리나라에서 간 학생들은 또 중국에서 온 학생들은 일본 학생들하고 어울리는 걸 그다지 많이 못 봤어요. もったいない. 本当にもったいない. 너무 아깝지 않아요? 그것도 교환학생 가는 것도 굉장한 경쟁률을 뚫고 가는 거잖아요. 최대한 일본 사람들하고 많이 이야기를 해야지. 그 말을 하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스스로 일본인들에게 지지 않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공부를 하고 가면 되죠. 공부하는 게 이렇게 쉬워요? 예, 쉽지 않아요. 어려워요. 그러나 공부보다 어려운 거는 이 세상에 많고 많다라는 거죠. 이 한자어에 들어가 있는 단어 설명을, 동영상을, 교안을, 뭐 textbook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워드 프로세서 이렇게 정리를 해가면서 내용이 잘 자꾸자꾸 불어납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이건 이거예요. 근데 이건 이거예요로 끝나지가 않아요. 언어 자체가. 그러니까 설명이 많아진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제 이 단어 설명 동영상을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냥 대사 강좌만 하세요 하시는 분도 가끔 계세요. 많진 않고, 예, 그동안 한 두 분, 예, 두 분 계셨습니다. 근데 나머지 분들은 어우, 참 놀랍다, 감사하다, 이렇게 해주시는 분 없다. 예, 그런 칭찬의 말씀이 저한테는 또 엄청난 응원이 되고, 예, 힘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일본의 SNS 또 인터넷에서 일본인들이 食べる, 食う, 食わす 요런 먹는 것과 관련된 단어를 이런 사진들과 함께 자신들의 생각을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설명도 드리고 일본 사전 설명도 드리고, 동사다 보니까 동사의 활용 각각을 다 설명을 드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용이 많아져서 이 첫 번째 동영상, 설명 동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첫 번째, 여성이 푸치토마토라고 하죠. 방울토마토. 우리는 방울토마토라고 하고, 일본인들은 푸치토마토라고 합니다. 野菜を先に食べると太らない라고 사진과 함께 제목이 이렇게 나오네요. 이 한자는 그대로 읽으면은 야채예요. 근데 우리는 이걸 야채라고 안 하고 채소라고 하죠. 채소를 먼저 먹으면 뚱뚱해지지 않아. 다이어트 관련 사진과 내용이다라는 거에 이 제목만으로도 충분히 알 수 있죠. 자, 이제 설명 시작할게요. 먹다. 食べる는 먹다. 食う도 먹다예요. 食わす는 먹이다가 되겠습니다. 食べる는 자동사고 食う도 자동사, 食わす는 타동사, 食べる도 타동사고 食わす도 타동사예요. 여기에서는 자동사가 없습니다. 食べる JLPT N5급 하일단 타동사. 먹다, 먹거리를 먹다, 예, 생활하다. 食う, 요 한자 요것도 같이 밥식자 옆에 입구자가 들어가서 좀 더 확실하게 입에 넣는다라는 느낌이 들죠. 이거는 JN JLPT N2급 5단 활용 타동사 먹다, 생활하다, 살아가다, 좀이 먹다, 쓸다란 뜻이 여기에 또 추가가 됩니다. 食う에는 食らう라고도 읽어요. 食らう. 이거는 속어예요. 5단 활용 타동사 먹다, 마시다, 먹고 살다, 생활해 나가다, 받다, 입다, 당하다 라는 뜻도 있고, 食わす도 예, 먹다예요. 근데 먹이다의 의미가 더 강하죠. 음식을 먹게 하다. 남을 이렇게 먹이는 거죠. 또 고어로 예, 입에 물게 하다라는 뜻도 있고, 이거 말고도 하무라는 게 있어요. 읽는 게 이 옛날 표현입니다. 먹고 마시다, 식사하다, 봉급 따위를 받다, 해치다라는 뜻이 있고, 또 이렇게 오스라고 발음하는 옛날 표현이 있는데 이것도 먹다, 예, 食う, 飲む, 切る, 예, 높임말, 治める 다스리다, 支配する 지배하다 등의 높임말로 사용되고, 食する라는 단어가 또 있어요. 이것도 먹다예요. 食べる. 근데 이거는 이 외에도 먹다 말고 또 자동사로, 이것만 자동사예요. 천문 용어로 식분, 그러니까 일식이나 월식, 태양이나 달이 가려지는 정도, 식분하다, 이지러지다, かける하고 일맥상통한 의미로 사용되는 食する가 있습니다. 쇼쿠스루인데 왜 쇼쿠스루라고 자꾸 발음하냐고요? 이 사행에 해당되는 히라가나 앞에 く가 나타나면 초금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쇼쿠스루가 아니라 예, 음가는 있어요. 초금 작은 쯔가 음가가 있습니다. 예, 음가에는 변함이 없지만 발음 자체가 쇼쿠스루가 아니라 쇼쿠스루라고 발음을 하셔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설명 이어집니다. 와, ご飯を美味しく食べるちょっとなんというか、きれいですね。かわいいですね。うん。米を食べる機会は増えているのか減っているのか。 쌀을 먹는 기회는 늘고 있는가, 줄고 있는가. 増える하고 減る 기억을 하셔야 되죠. 増える 늘다 자동사, 減る 줄다 자동사, 타동사 増やす減らす 같이 기억해 주시면, 음독 한자까지 같이 기억하시면 더 좋겠죠. 근데 여기서는 食べる를 설명드려야 되는 상황이라 거기까지만 하고, 이 밥식자, 먹을 식자, 또 먹이사자, 사람 이름 이자에 이 한자, 다른 거는 빼고라도 밥식자, 먹을 식자는 꼭 기억을 해주세요. 한자풀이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한자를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한자로 단어에 들어갔을 때 의미들을 설명합니다. 밥, 음식, 제사, 벌이, 생활, 생계, 먹다, 먹이다, 현혹해하다, 지우다, 먹이, 또 기르다, 먹이다, 양육하다, 사람 이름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かわいい赤ちゃんが熱心に食べているんですね。この年だと食べるがすべて、食べることがすべてなんですね。 이 요 또래 나이의 아기들은 먹는 게 전부죠. 1歳から2歳の食事食べたいから食べる夢中で食べる時期 1살에서 2살의 식사 食べたいから 먹고 싶기 때문에, 그러니까 먹고 싶어서 食べる 먹는다. 夢中で 열중해서 食べる 시기 먹는 시기. 그렇죠. 이때는 이제 이유식을 잘해야 되는데 이유식에 관계된 것도 뒤에서 나옵니다. 각기준. 예. 이제 각기준에 대한 설명도 교육 한자하고 상용 한자만 설명을 했는데, 물론 이제 食べる는 교육 한자예요. 여기 나온 것처럼 小学校2年生漢検9級教育漢字 또常用漢字 초등학교 2학년 학생들이 배우고 한자 검정 9급에 해당되고 교육 한자이고 상용 한자예요. 교육 한자 초등학생들이 배우는 한자 1006자, 상용 한자는 일본인들이 항상 사용하는 한자 2136개, 1945개 아닙니다. 여기다 이제 추가로 JIS 니혼 코교 기카쿠 일본 공업 규격에서 정해진 한자가 있어요. 이것은 예, 뭐 여기서 이제 설명 구구절절히 할 내용 아니고 이제 참고사항으로 보시는 게 2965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3000자 가까이 되니까 상용 한자보다 훨씬 더 많죠. 왜 공업 규격이 나오냐? 컴퓨터에 입력을 해야 되니까 코드화를 하는데 필요해서 공업 규격이 필요했다라는 내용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영화 포스터예요. 食べる女, 먹는 여자, 이런 영화가 있습니다. 한번 검색해서 내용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포스터 이렇게 보니까 다 모두 먹는 모습이 찍혀 있네요. 각기준 어렵지 않죠. 곧장 넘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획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 포스터에 출연하는 여배우들의 사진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영화 食べる女 출연 여배우들의 모습이에요. 뭐 아는 배우들도 있고 모르는 배우들도 있고 그러네요. 일본 사전 설명 볼게요. 本来タブに対する謙譲語でいただくの意、飲食物の場合に限って用いられる。 원래 주시다 또 내리시다에 대한 겸양어로 받들다 모시다의 의미로 사용이 돼서 음식물의 경우에 한해서 사용된다. 이 내용, 지금 설명한 이 내용은 뒤에 또 보충 설명에서 자세히 설명이 추가가 됩니다. 食べ物を口に